안녕하세요, koreantom입니다. 오늘은 국내 기업에서 어떤 식으로 엔에프티에 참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삼성을 보면 뉴 갤럭시 엔에프티를 중심으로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삼성은 이 생태계를 위해서 미디어 블록체인 기업인 세타랩스와 신라 면세점 등과 함께 엠오유를 체결한 바 있습니다. 갤럭시 엔에프티는 이런 식으로 생겼고요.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있다고 인증을 하면 추후에 교환권이나 할인권 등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지난 삼월에 삼성과 세타랩스가 이제 손을 잡고 에스 이십이와 이제 갤럭시 탭 에스 팔의 사전 예약 구매자에게 이 엔에프티를 제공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는 이십만 개, 하나는 삼만 개 정도가 나오다 보니 가치 부분에 있어서 올라가는 게 좀 쉽, 쉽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추후에 폴더블 사전 구매자에게도 따로 엔에프티를 제공한다고 하니 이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스 이십이나 이제 갤럭시 탭 에스 팔에 대한 인기가 그때 있다 보니 한때 중고나라에서는 약 칠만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곤 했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은 NFT 플랫폼인 니프티 게이트웨이와 손을 잡고 이 스마트 티비 전용 NFT 플랫폼을 개발을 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이 삼성 스마트 티비 어플에서 엔에프티를 사거나 팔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또한 삼성은 이제 투자 전문 자회사인 이 삼성 넥스트가 있습니다. 삼성 넥스트는 지금까지 수많은 NFT 프로젝트에 투자한 바 있는데요. 그중 몇 가지만 살펴보면 엠투이 게임으로 잘 알려진 제노펫, 그리고 솔라나 기반 플랫폼인 메타플렉스, 메타버스 플랫폼의 양대 산맥 중 하나인 샌드박스 등에 투자한 바 있고요. 좀 전에 말씀드린 엠투이는 제가 직접 이제 신체 활동을 해서 보상을 얻는 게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는 스마트 티비 어플에서 어떤 식으로 엔에프티를 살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Talked about purchasing, right?
먼저 자신이 좋아하는 엔에프티를 먼저 선택해 주시고요.
So let's say I was going through and I really like this N F T here. I like hiking, I like the woods, right?
그리고 나서 자신이 등록한 이렇게 카드도 보이고요.
So I'm gonna go ahead and click on it. Now, when it comes
그 다음에 이천삼백 불의 결제를 원하면 컨펌을 눌러주신 다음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결제 비밀번호를 눌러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삼성물산의 리조트 부분이 담당하는 에버랜드에서 엔에프티를 출시한 바 있습니다. 튤립 엔에프티와 자체 캐릭터 중 하나인 밤밤맨 엔에프티인데요. 이 튤립 엔에프티는 이제 가장 저렴한 가격이 현재 약 백삼십 불 정도 되는데 이 가격에서는 전혀 팔리지가 않고요. 그리고 이 둘의 엔에프티는 사실 하루 만에 완판이 됐었습니다. 하지만 둘 다 현재는 이제 거래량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 계열의 광고 대행사인 제일기획에서 NFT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서 해외 시장을 겨냥한 NFT 거래소인 사이펄리라는 NFT 거래소와 업무 제휴를 체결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사이펄리는 그 coming soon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식 서비스는 운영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고요.
이 NFT 거래소는 사실 두나무라는 회사에서 선보인 이제 NFT 거래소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두나무는 아시다시피 국내 가상자산 거래소인 업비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알아두셔야 될 것은 이 업비트에서는 사실 한국 시장을 겨냥한 NFT marketplace를 지금 네, 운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엘지를 보면 화장품 브랜드로 잘 알려진 빌리프 엔에프티와 이제 탈모 방지 샴푸로 잘 알려진 닥터그루트 엔에프티를 출시한 바 있는데요. 닥터그루트 엔에프티가 빌리프 엔에프티보다는 좀 더 많은 관심을 받았었고요. 이 닥터그루트는 그 클레이튼 기반 NFT 프로젝트 중 하나인 도지 사운드 클럽과 협업해서 이제 출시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이만 구천 원에 사람들이 샀었는데 현재 가치는 약 팔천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 당시 이것을 산 사람에게는 이 닥터그루트 샴푸 현재 쇼핑몰에서 최저가로 이만 이천 원 정도를 이제 airdrop을 해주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크게 손해는 아닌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삼성처럼 엘지도 NFT 플랫폼을 탑재한 티비를 출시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또한 엘지 디스플레이에서는 미디어 아티스트로 잘 알려진 그 레픽 아나돌이라는 분과 함께 손을 잡고 이 투명 올레드 NFT 작품을 냈었는데 이것이 육백이십만 달러에 낙찰이 됐다고 합니다. 이 레픽 아나돌이라는 분은 사실 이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만드는 작품으로 이제 유명하고요. 아, 슬픈 기억이 하나 떠오르는데 제가 아나돌이라는 NFT 작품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이 해킹당한 경험이 있네요. 현대를 보면 자동차와 비슷한 이 모베드 엔에프티를 출시한 바 있는데요. 이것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전기차로 잘 알려진 아이오닉 식스 엔에프티를 airdrop 해주었습니다. 한마디로 무료로 엔에프티를 주었었는데요. 이 둘의 현재 가치를 더하면 팔십사 불 정도 되는데 이 모베드 엔에프티를 처음 사람들이 샀을 때 이제 가스 수수료 포함해서 약 삼백칠십 불 정도 냈습니다. 그거에 비해서는 아직 가치가 많이 떨어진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사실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기업이라고 해서 엔에프티가 나오면 그것이 꼭 가치가 바로 올라간다는 이제 보장은 없다는 거, 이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한 현대는 한때 이제 한국에서 이제 가장 관심을 많이 받았던 NFT 프로젝트인 메타콩즈 팀과 이제 협업해서 이제 삼십 개 엔에프티를 이제 출시한 바 있는데요. 하지만 이 메타콩즈 팀에서 내부 운영진 사이에 이제 폭로전 이후 이제 이미지가 안 좋아졌습니다. 그리고 현대 측에서는 이제 메타콩즈 팀과 앞으로는 이제 콜라보할 계획은 없다라고 발표했으니 이 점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대백화점에서는 NFT 지갑을 이런 식으로 도입한다고 합니다. 그 H포인트 어플에서 회원가입 후에 지갑을 생성하면 이 힌디 엔에프티를 사십팔 시간 이내에 이제 지갑 속에서 보인다고 하니 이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대백화점에서는 자체적으로 이제 서울을 알릴 수 있는 그런 엔에프티를 만들어서 무료로 이제 제공한 바 있다고 합니다. 기아에서는 전기차로 잘 알려진 이브이 엔에프티를 출시한 바 있고요. 기아의 미국 판매법인인 기아 아메리카에서는 이렇게 귀여운 강아지인 로보독 엔에프티를 무료로 이제 사람들한테 제공한 바 있습니다. 또한 기아 아메리카에서는 어, 기아 소울 광고를 한번 냈었는데 그 안에서 다른 프로젝트인 그 다스크라는 엔에프티의 캐릭터를 이런 식으로 광고 속에서 활용한 바 있고요. 이 당시 광고가 나왔을 때 이 캐릭터의 그 NFT 가치가 백칠십 불 정도였는데 현재는 백 불 정도 된다고 합니다. 신세계를 보면 자체 캐릭터인 이 푸빌라라는 이 캐릭터를 활용해서 엔에프티를 출시한 바 있는데요. 이때 사람들이 샀을 때는 백 불이었지만 현재는 가치가 조금 더 오른 상태고요. 그리고 그 전에 그 스프링 바이브라는 엔에프티를 그 모바일 어플 이용한 고객에게 무료로 제공한 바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신세계는 미술품 NFT 사업에 진출한 바 있는데요. 작년 십이월에 국내 최대 미술품 경매업체인 서울옥션의 지분 사 점 팔 퍼센트를 약 이백팔십억 원에 취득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소식은 최근에 이 신세계가 서울옥션의 인수까지 이제 생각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이 서울옥션의 NFT 경매 사업을 겨냥해서 이런 식으로 움직이고 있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신세계는 정품을 인증하는 그 NFT 기반의 품질 보증서를 이처럼 제공하는데, 한마디로 이것은 명품 디지털 보증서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 안에 이렇게 고유번호, 상품명, 구매가 등 다양한 정보가 담겨져 있다고 합니다. 다음은 최근 한국에서 가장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롯데에서 나온 이제 벨리곰 엔에프티인데요. 처음에 사람들이 샀을 때는 백칠십 불이었지만 지금은 가치가 조금 더 오른 상태고요. 그리고 이 벨리곰은 그 롯데월드타워 쪽에 십오 미터 높이의 초대형 벨리곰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조금 더 잘 알려진 캐릭터이고요. 현재 이 엔에프티는 어, 이렇게 reveal 전의 상태이기 때문에 다 같은 엔에프티고요. Reveal 후에는 서로 다른 생김새의 이제 곰 엔에프티가 나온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롯데 홈쇼핑에서는 NFT marketplace를 공개한 바 있는데 안타깝게도 이것은 사람들한테 관심을 많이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신기하게도 롯데는 다양한 사업부에서 엔에프티에 참여하려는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롯데 제과에서는 이렇게 귀여운 빼빼로 엔에프티가 아몬드와 누드 빼빼로가 나왔네요. 롯데월드도 어드벤처 부산을 오픈한 기념으로 엔에프티를 발행했는데요. 이것은 테마파크 업계 최초로 엔에프티를 발행한 것이라고 합니다. 유통업 쪽을 조금 더 살펴보면 씨유에서는 그 NFT 작가와 협업 후에 엔에프티를 출시하였는데 이때 경쟁률이 칠십 대 일이 넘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만약에 당첨이 되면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엔에프티를 받았다고 합니다. 비비큐에서는 올해 초에 진행한 베이징 동계올림픽 기념으로 엔에프티를 이렇게 귀엽게 출시했는데요. 이 엔에프티는 간단한 절차를 통해서 무료로 사람들한테 제공을 했었는데 한때 음, 약 삼십 달러까지 올라갔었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엔에프티의 가치가 전체적으로 빠지면서 한 일 달러 정도 되는 것으로 알고 있고요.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거는 와, 엔에프티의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구나 라는 것입니다. 또 다른 치킨 브랜드인 비에이치씨에서도 국민카드와 협업 후에 쿠폰형 엔에프티를 이런 식으로 발행한 바 있습니다. 네이버에서는 서로 다른 NFT 플랫폼 두 개를 이제 공개하였는데요. 라인 NFT 이 마켓플레이스는 일본 시장을 겨냥한 것이고, 이 도시는 글로벌 시장을 겨냥하였으며, 정확하게는 라인의 NFT 자회사인 라인 넥스트가 출시한 겁니다. 밑에 보시면 여러 기업들과 브랜드들이 보이는데 이곳은 기업과 브랜드들이 입점해서 엔에프티를 판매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웹툰이나 네이버 메타버스 플랫폼인 제페토의 캐릭터나 아이피들을 활용해서 이제 엔에프티를 출시했는데요. 예를 들어 이 제페토의 맵을 이제 활용해서 엔에프티를 일본에서 출시한 바 있습니다. 카카오에서 어떻게 엔에프티에 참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기 전에 카카오에서 발행한 코인인 클레이튼을 하나 알아두셔야 됩니다. 이 클레이튼을 기반으로 한 NFT 프로젝트들이 있는데 이것은 현재 세계 최대 NFT marketplace인 오픈시나 카카오의 블록체인 계열사인 쪽에서 이제 출시한 클립드롭스에서 거래할 수 있고요. 특히 이 클립드롭스는 이 카카오톡 내에서 바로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설정이 돼 있다고 합니다. 또한 카카오에서 웹툰 아이피를 활용한 이제 엔에프티를 이런 식으로 출시한 바 있습니다. 그리고 NFT 주의사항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리자면, 제가 만약에 엔에프티를 팔면 그 누군가가 그 엔에프티를 사줘야 현금화 가능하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최근 빌 게이츠는 엔에프티에 대해서 좀 더 큰 바보가 사는 상품일 뿐이다 라고 하면서 비판을 한 바 있고요. 그리고 사실 이런 기업과 관련한 엔에프티를 가지고 있으면 추후 그 기업과 관련한 혜택을 보통 받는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는 어떤 기업들이 엔에프티에 참여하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